팩토리 영상들을 보면 그래도 사람이, 볼트는 그래도 사람이 좋습니다. 근데 요는 왜 니가 조립하고 있는데, 니가 왜 <laughs> 토크 정해가지고 이걸 쪼아주는데. 자, 마동성님께서 BMW S1000RR 생산 라인도 로봇이 찡찡 윙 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 맞습니다. 여기 야채 토마토님께서 로봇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가 문제다. 밑도 끝도 없이 로봇이 만든다고 하면은 실체를 알 수가 없죠. 아, 이게 정확한 말입니다. 자, 로봇이 만든다. 로봇이 만드는데 뭐 엔진만 만드느냐, 뭐 차대만 만드느냐 이런 게 나와야겠죠. 얼마 전에 영상이 공개가 됐어요. 그 영상을 보고 와, 참 대단하다 싶어가지고 이제 방송을 켜는 거예요. 제 취미가 오토바이가 조립돼가지고 이렇게 복싱되는 이거 그냥 보는 제조사별로 다 봤어요. 특히나 S1000RR, M1000RR 얘네들 나오는 거 진짜 보고 있으면 그냥 넉넉히 보고 있으면은 이것만큼 좋은 수면 영상이 없습니다. 매일 저녁 봤던 거 또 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대량 생산 체계가 이제 확립이 돼 있는 로보틱스 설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물론 이제 BMW S1000RR이나 혼다에서 나오는 리터급 바이크나 이거는 로봇이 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부속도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긴 있지만 공정이 복잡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값이 얼마입니까? 2천만 원, 3천만 원 하잖아요. 요거는 이제 또 초대량으로 만들 수가 없어. 독일 인건비 얼마입니까? 일본 인건비 얼마입니까? 자, 진짜 오토바이가 자동화 100% 다 될 것 같으면은 그러면은 일본 차들 가격이 저렴해야 됩니다. 왜? 대량 생산도 되고 로봇이 알아서 인건비를 다 줄여줄 거기 때문에. 그런데 아직까지 사람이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방송은 로봇의 공정이 얼마나 차지하게 돼버렸는가, 얼마를 차지를 해서 지금 대량 생산이 얼만큼이나 가능한가에 대해서 보자는 거지. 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제 살짝 알려드리자면은 이제 보그가 이제 론싱 홀딩스라는 중국에서는 이제 군수기업이기도 해요. 자본력이 아주 탄탄한 회사죠. 그냥 대놓고 이제 중국 1위입니다. 중국 1위. 중국 1위 기업이기 때문에 엔진 casing 만드는 이제 금형부터 해가지고 모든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채 제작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물론 OEM을 주는 부분도 있겠죠. 제가 저 회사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OEM 줘가지고 보통 이제 납품을 받아가지고 조립을 하는데 이 회사는 엔진을 납품을 해주다 보니까 이런 금형부터 시작해서 casing 모든 장비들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금형 뜨는 모습입니다. 금형 뜨는 모습.
자, 알루미늄 이렇게 이제 고온 고열로 해가지고, 네, 알루미늄 casing이 돼가지고 나옵니다. 징 나오죠. 징 나와서 로봇이 아이고 반갑습니다. 잡아서 옮깁니다. 자, 요 부분 좀 전에 이제 이 부분이 주목해서 볼 점은 가공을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네. 자, 지금 여기까지 사람이 없죠. 자세히 <laughs> 보세요. 사람이 없어요. 로보틱스 설비를 왜 계속 강조를 하냐면은, 물론 얘네들도 따지고 보면 인건비입니다. 제가 예전에 방송한 것 중에서 왜 얘네들은 단가를 맞춰가지고 나오느냐에 대해 가지고 설명한 거 있죠. 인건비가 저렴하다. 그 로보틱스 설비가 됐기 때문에. 근데 이 로보틱스 설비가 한두 푼 하냐고. 자, 한두 푼 하는 것들을 대거 투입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로보틱스 설비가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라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 걔네들이 인건비가 우리나라처럼 그리고 일본, 독일처럼 비싼 것도 아니야. 근데 왜 저렇게 천문학적인 돈을 부어가지고 하느냐. 결국은 인간보다 더 많은 생산을 할 수 있고, 그리고 QC, quality control이라고 하죠. 예, 더 높은 품질, 오차율도 더 줄이고 QC를 더 높게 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로 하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중국도 인건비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그 임계점을 넘어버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임계점을 넘기 전에 이거 다 갖춰가지고 그래프를 한두 번 두드리겠습니까? 두드려 봤을 때 딱 겐또가 나오는 거지. 우리가 이거를 갖추면은 나중에는 인건비보다 이게 더 훨씬 더 좋다 했으니까 할 겁니다. 이게 오차율이 0.005mm 일부러 딱 들어가는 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전부 다 <laughs> 로봇팔만 돼 있습니다. 물론 아직 여기서 안 나온 부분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QR코드 마킹 해주는 거고, 그러면은 이 엔진이 나중에 뭐 트러블이 생긴다. 이게 중국 기업이 무서운 게 또 이겁니다. 전부 다 전자동화가 되어 있고 정보화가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뭔가가 오류가 난다. 그러면은 찍어가지고 어느 공정이 시작됐는지 딱 나오잖아. 보통 있잖아요. 오토바이 하나가 불량이 나오면은 그해 그날 생산된 라인들 전부 다 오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만 이상이 있다? 이게 또 말이 안 되거든. 오차 범위가 얼마라고요? 0.005, 0.1, 0.03 막 이렇거든. 그래서 요런 것도 중요합니다. 찍으면은 몇 날 몇 시 몇 초, 몇 분 몇 초까지가 나오니까. 엔진이 이렇게 둘로 나눠져 있으면 이제 붙어야 되잖아. 옛날에는 뭐 가스켓을 사용해 가지고 하는 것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다들 가스켓 사라지고 다들 이렇게 본드 접착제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게 얼마나 정밀하냐면 굉장히 정밀합니다. 정밀하고 엔진을 한번 이렇게 분리했다가 다시 접착을 하려면은 기존에 있던 본드류는 다 이거 칼로 일일이 다 긁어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야, 진짜 안 떨어져요. 야, 환장하겠다니까. 그래서 이거 5만 킬로, 6만 킬로 지난 차들 뜯어보면은 오일 누유가 없습니다. 가스켓이 삭을 일이 없잖아요. 이게 삭을 일이 있을까? 없어요. 거기다가 로봇이 이렇게 쫙 해주니까 정확하게 정량을 주입해서 이렇게 쭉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압이 새가지고 오일이 쑤셔 나올 일이 거의 없다. 물론 이제 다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겠죠. 자, 오차범위 0.05mm. 자, 보통 이제 그 팩토리 영상들을 보면 그래도 사람이, 볼트는 그래도 사람이 좋습니다. 근데 요는 왜 니가 조립하고 있는데, 니가 왜 <laughs> 토크 정해가지고 이걸 쪼아주는데. 자, 이 화면이 재밌습니다. 몇 번 볼트, 제대로 몇 뉴턴으로 잘 조았는지 안 조았는지 1, 2, 3, 4, 5, 6, 이게 번호가 마킹이 돼 있잖아요. 컴플리트 캠샤프트까지 로봇이 걸어준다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기업 비밀이기 때문에 영상을 쳐서 보면은 그냥 로봇 징하고 용접 쨍하고 그냥 징징 해가지고 대충 하는 것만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영상만 보고 저도 이제 들었으니까 왜 가본 적이 없잖아요. 하고 이제 다른 팩토리 영상들 보면서 아, 이 부분은 로봇이 하고 이 부분은 사람이 하는구나에 대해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여기 이제 공장 견학을 갔다 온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와, 거기는 그냥 대부분을 갖다가 로봇이 알아서 그냥 조립을 하고 나머지 사람이 못 해주는 거, 기껏해야 타이어하고, 타이어 조립하고 그 커넥터 연결, 전기장치는 어쩔 수 없습니다. 전기장치 연결해주고, 그리고 엔진에서 캠 체인 걸어주는 정도, 이 정도만 한다 했는데 저는 그때는 잘 몰랐어요. 이 정도까지일 줄은 몰랐다 이거지. 예. 오일도 <laughs> 집어넣어주죠. 그 또 이제 그 팩토리까지는 아니고 동남아에서 생산되는 막 100cc, 150cc 이런 오토바이 엔진들 있잖아요. 그거 일일이 다 손으로 하거든요. 그 팩토리 영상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일을 이렇게 저장통에다 이렇게 퍼가지고 이렇게 두 붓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여기는 친절하게 <laughs> 로봇이 오일 주입구에 다 꽂고 오일을 갖다가 그냥 붕 부어버려. 제가 그 영상 첨부할까 안 할까 하다가 하면은 뭔가 좀 예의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 아무리 글로벌이라 하더라도 징징징. 뭐 조립을 하든 뭘 하든 이제 그 특정한 소음이 날 거 아닙니까? 소음이 나는 거를 테스트를 해서 이 소리가 좀 이상한데 <laughs> 하는 진단을 하는 거예요, 로봇이. 잘 봐요. 이거. 이러니까 QC가 완벽에 가깝다는 거지. 오케이. 자, 유저들한테 300만 대의 엔진이 공급이 된다. 아마 요거는 이미 뭐 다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사람이 칠하는 게 아니라 이런 도장을 뭐가 한다? 로봇이 한다. 자, 이건 뭐 딱히 멘트 칠 게 없습니다. 자, 로봇. 자, 이러니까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러니까. 네. 징징, 쉬, 용접 다 하죠. 그래서 이 보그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오토바이들, 그리고 BMW 일부 기종들하고 그냥 나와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이야기를 하자. 뭐 많이 그냥 이야기 안 할게요. 그냥 이 회사가 그냥 어떤 회사이냐. 그동안에 론시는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론시는 혼다, MV 아구스타 및 BMW 모토라드와 같은 유명 오토바이 브랜드의 부품 및 전체 오토바이를 모두 생산합니다. 이미 그 알려진 자료니까 저도 그냥 알려진 자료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혼다 오토바이, BMW, MV, 그리고 여기에 언급되지 않은 뭐 다른 브랜드들도 있겠죠. 다른 브랜드들 같은 공장에서 나온다 이거야. 여기서 나온 오토바이들의 용접 비드를 보니까 <laughs> 이거 재밌더라고. 용접 비드까지 똑같더라. 그래서 재밌더라. 용접 비드가 굉장히 일정해요. 제가 용접을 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용접 잘했다 못했다는 그냥 일반인들 눈으로 보면 되거든요. 자, 이러니까 이제 대량, 드디어! 자, 영상 1분 21초 만에 드디어 사람 한 명 보입니다. 와우. 이거 혹시 NG 아니야? <laughs> 어떻게, 야, 사람 안 나오게끔 좀 해봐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사람 한 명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재밌습니다. 요 부분도 재밌습니다. 자, Factory for 5G Smart Innovation. 작업을 하러 가는 데까지도 사람이 <laughs> 아니고 로봇이 이거 갖다 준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일단 쫙 올려줄 거 아니야. 여기서 이제 검사 다 끝나고, 차대 각인 한 번 더 시켜주고, 여기다 배송을 얘네들이 해준다고. <laughs> 얘네들이. 얼마나 친절해. 그러니까 내가 로보틱스 설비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자, 여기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래, 이거 커넥트고 뭐고 이거는 인간이 할 부분이, 이거 다 인간이 할 영역이다. 타이어 달아주고 이제 마무리하고 하는 거는. 자, 근데 결국 마지막 검수는 뭐가? 아, 요거는 사람이 이제 돌리고는 있지만, 예, 컴퓨터로 이제 최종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상이 없으면은 월드와이드 전 세계에 200만 대가 수출이 된다. 나 이거 포장도 여기서 딱 집어가지고 이제 막판에 이제 대폭소 터질 겁니다. <laughs> 사람이 지게차 운전하네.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엔진은 300만 대고 오토바이 완성차는 200만 대다. 그럼 300만 대는 도대체 어디로 가냐? 300만 개 엔진 300만 말씀드렸죠? 혼다, 엔보이, 아고스타미, BMW, 모토라드와 같은 끝이 아닙니다. 유명 오토바이 여러 군데에다가 엔진을 만들어서 납품을 해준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당신이 타고 있는 오토바이의 엔진 족보는 어디입니까? 제가 뭐 남의 오토바이 보고 이거 중국산인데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 하도 저보고 뭐 중국 빨아제끼는 놈이라고 하길래 저는 단순히 그냥 이런 글로벌적으로 바뀌어나가는 시대에 편승해가지고 그냥 이 정보를 알아가지고 그냥 공부를 하고 있을 사람인데 그냥 가만히 냅두지 왜 자꾸 공격을 하느냐. 저도 공격을 당하면은 팩트로 반격이란 걸 합니다. 팩트 반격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당신네 오토바이들 엔진이 어느 족보에서 왔는지 봐라. 당신 거는 그럼 100% made in Japan, made in Germany, made in Italia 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까? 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 족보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또 뒷받침되는 거를 또 가지고 와봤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는 중국산 200만 대요. 여전히 일본 브랜드가 중국 브랜드보다 훨씬 더 낫고 훨씬 더 대량 생산돼서 가격도 착하고 시장을 그냥 계속적으로 씹어먹고 있으면 그냥 일본산만 타고 다닐 겁니다. 근데 이런 글로벌적인 흐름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캐치하는 게 좀 늦어. 그나마 제가 좀 빠르니까 이런 거를 자세히 쳐다보니 아, 실제로 이렇게 바뀌고 있더라. 바뀌고 있다는 거를 그냥 알려줄 뿐인 거예요. 얼마 전에 바투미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KTM 중국과 인도로 이전하기 위해 직원 300명 해고. KTM은 훨씬 저렴한 인건비를 위해 생산 일부와 R&D 센터도 중국과 인도로 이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를 이 사람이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기사가 올라와 버렸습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그동안에 이야기해왔던 오토바이 산업이 중국으로 바뀔 나갈 것이다 하는데 결정적인 기사가 되는 거예요. 결정적인 기사가. 자, 제가 그동안에 이걸 몰랐나요? 아니요, 알고 있었죠. 자, 유럽의 불리한 경제 상황으로 인해 특정 중급 모델의 생산 일부와 일부 R&D 활동을 전략적 파트너인 인도의 바자즈 오토와 중국의 CF모토로 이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